나를 한 인간으로서 존중해주고 내가 가장 정말 힘들어하는 그 악조건을 그냥 개의치 않고 나를 사랑해준 그거 하나를 아직까지 그 끈을 잡고 가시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우리 남편은 정말 굴곡이 많은 삶이었던 것 같아요. 많이 보호를 못 받았나 보네, 이제 이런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.
네. 근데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어머니가 7살에 돌아가시고,
아, 그러셨구나.
네, 그러고 나서 이제 새어머니 밑에서 크고 했었는데, 야, 어렸을 때부터 이제 다른 부모님 밑에서 크는 애들 같이 사랑은 못 받고 자랐어요.
일찍 돌아가셨군요. 네네.
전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여름에 가출을 해서 5만 원 채 안 되는 돈 가지고 이제 서울로 처음 이제 와서 이제 짜장면 배달을 시작을 했고, 예, 그래서 그러고 이제 지금까지 계속 <laughs> 일을 한 거죠.
네.
예, 첫 일은 그때부터 시작을 했어요.
네, 뭐 어린 나이부터 쉼이 없었네요. 계속 그냥 살기 위해서 일을 계속 하셨었네요.
네.
네.
예.
뭐 들어보니까 더 잘 이해가 되는데요. 근데 특히 경제적인 면에 있어서는 너무 어린 나이에 경제적인 문제를 스스로 알아서 해결하는 거를 너무 일찍 경험하셨어요.
네.
그러니까 그 단단한 기초가 없는 상태에서 무조건 필드에 나가서 그냥 부딪히면서 돈을 벌었어야만 했던 거죠.
예, 일을.
그러니까 얼마나 좌충우돌을 많이 했을까 싶어요.
네.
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었을까 싶어요. 내가 좀 이렇게 기댈 수 있게 내지는 위기에서 나를 좀 보호해 줄 수 있게 해줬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왜 안 했겠어요. 근데 그게 딱 아내거든요. 왜냐하면 눈에 상처가 났는데 잘못하면 이제 이거 실명이 오거든요.
실명.
근데 아내가 딱 나타나서 딱 수술비, 병원비 마련해갖고 병원으로 갔단 말이에요. 내가 가장 위기였을 때 내 옆에 있어준 사람이에요.
네.
그러니까 같이 있으면 가장 마음이 편안한 사람이었어요. 그래서 남편분은 그때 아내가 줬던 그 편안함과 따뜻함과 가장 위기에 처했을 때 도와줬던 나를 보호해줬던 그 사랑, 그걸 잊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각자 갖고 있는 가장 그 건드려지면 아프지만 고개 채워졌을 때 가장 편안한 그 부분들을 서로 잊지는 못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잊지 못하고 그렇게 둘이 잡고 있는데 아직은 잡고 계시는 것 같아요, 두 분이. 그래서 요걸 기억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왜 이런 여러 가지의 너무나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결혼 생활을 시작했을까? 이 자리까지 나오는 용기를 냈을까?
네.
왜냐면 남편분 도박 얘기 건이 있기, 도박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오면 분명히 혼나고, 그다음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고, 또 이 방송이 나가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막 다 뭐라 할 거라는 걸 예상하면서도 여기에 용기를 내서 나온 이유는 뭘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그런 두 분의 마음의 가장 약하고 힘든 부분, 그리고 그곳을 서로 채워줬던 그 과거의 그런 사랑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잊지 못해서 나오신 거예요.
네. 네. 네.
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.
네.